그럼 주방으로 같이 이동해 보실까요? 이 집도 주방에 대한 그 설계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아일랜드 주방을 갖고 싶은데 사실 구조 자체가 아일랜드를 설계할 수 없는 그런 주방 구조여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런 주방이 탄생을 했습니다. T자형 아일랜드를 만들었어요. 아일랜드 위에 지금 인덕션이, 안타깝게 아직 인덕션이 안 들어왔네요. 인덕션이 있고 지금 같이 이런 식탁 형태의 그런 아일랜드가 완성이 돼서 가족분들이 모여서 식사하고 요리하고 너무 좋은 공간이 탄생이 돼서 저도 해놓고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공간 구성이 되었습니다. 냉장고와 키튼장 공간과 그다음에 개수대 공간과 식기세척기 이 동선까지가 너무 지금 편리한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쪽 부분까지도 지금 놓치지 않고 바 형태의 수납장과 조명이 들어있는 이 장식장, 그릇장, 요 히든장까지 주방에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해드린 것 같아요. 마그네틱 조명도 너무 예쁘고 간접 조명과 상부장 밑에 요 라인 조명들이 다 어우러져서 주방이 구석에 들어와 있어서 어둡고 캄캄한 그런 공간이 아니라 가족이 다 모일 수 있는 그런 주방 공간의 레이아웃으로 변경이 되어서 너무나 만족스러운 동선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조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보조 주방으로 가보실 건데요. 보조 주방이 어디 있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변경 전 사진을 보시면 이쪽과 이쪽 부분이 통로가 뚫려 있는 문으로 되어 있었고요. 공간이 너무 아까운 그런 공간이어서 이 부분을 보조 주방으로 저희가 변경을 시켜드렸습니다. 창고는 수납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 부분도 큰 팬트리장으로, 와, 공간이 뭐 너무 좋죠. 자, 이제 여기 이쪽으로 로봇 청소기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쪽에 남아있는 공간 자체도 저희가 선반으로 만들어 드려서 수납 공간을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가 설계를 잘 해드렸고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들어올 공간이어서 이 부분에 대한 변신도 변경 전후를 보시면 와, 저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라고 로그디자인을 또 한 번 칭찬하실 것 같습니다. 건축주분이 이 부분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저도 너무 뿌듯합니다.
자, 이제 마스터 공간으로 가보실까요? 마스터룸 공간도 정말 많은 변화를 겪은 그런 룸인데요. 침대가 있는 공간과 붙박이장으로 일단 룸 형태를 만들어 드렸고요. 가장 큰 변화를 겪은 곳이 드레스룸 공간과 마스터 욕실입니다. 여러분께 변경 전 사진을 보여드리고 지금 상황을 보여드리면 와, 너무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실 수 있는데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도어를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파우더장이 있고요. 거울과 수납 공간으로 다 짜드렸고요. 이런 밑에 사이사이도 지금 다 틈새 수납과 분배기 있는 자리들도 깨끗하게 가려드려서 수납 공간으로 다 짜드렸습니다. 자, 이쪽이 지금 드레스룸 시스템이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아, 정말 이 선반과 옷걸이, 서랍장 너무나 짜임새 있게 공간 구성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드레스룸이 너무 예뻐요. 자, 드레스룸을 지나서 가장 큰 변화를 겪은 이쪽 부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와, 이 집의 포인트입니다. 아, 남편분께서 많이 원하셨던 브론즈 경 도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이쪽에 이제 스타일러가 들어올 예정인데요. 브론즈경의 도어를 가진 드레스룸 장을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근데 원래 이 부분이요, 드레스룸이 아니고 이 집의 욕실이었어요. 정말 이 집이 안방에 있는 욕실이 필요 없이 너무 커가지고 정말 썰렁하고 춥고 그 안에서 목욕을 할 수 없는 그런 필요 없이 큰 욕실이었는데 저희가 공간을 분리해서 이쪽 부분은 드레스룸으로 연장을 해드려서 이렇게 예쁜 드레스룸 장을 만들어 드렸고, 이쪽 부분은 저희가 욕실로 다시 재탄생을 시켜드렸습니다. 와, 여러분 너무 고급스러운 욕실이 탄생이 돼서 저도 지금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이 부분은 욕조의 공간으로 또 조적 파티션을 만들어서 안쪽 부분은 젠다이어 수납 공간으로, 그리고 이쪽 부분은 간접 조명을 넣은 거울과 그리고 금속 하지 작업을 해서 같은 타일로 세면대 공간을 제작을 해서 정말 너무 멋진 공간이 탄생이 됐습니다. 다 매립 수전으로 설비를 해서 마감을 깨끗하게 해드렸고요. 타일도 너무 고급스러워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두운 타일의 욕실을 좋아하는데 제 욕실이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쪽 안쪽도 창이 있어서 채광도 좋고요. 이쪽은 매입 수납 공간과 창문이 같이 어우러져서 멋진 욕실이 탄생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 게스트 욕실입니다. 아, 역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욕실인데요. 아, 이 집 분들 키 크셔가지고 세면대 높이도 높고요. 아, 요청하셨습니다. 네. 욕조 공간과 지금 파티션 공간에서 매입 선반과 아우, 또 타일 너무 시공 잘한 것 같아서 우리 타일팀 진짜 칭찬해주고 싶어요. 플랩장과 간접 조명과 너무 분위기가 잘 어울려서 정말 만족도가 너무 좋은 그런 욕실이 탄생이 됐습니다. 자, 그럼 비밀스러운 공간으로 바로 가보실까요? 문을 열고 통로를 지나가면 비밀 공간이 나옵니다. 이 공간은 빌라의 포인트가 되는 공간인데요. 라운드 공간에 지금 책장과 벽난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너무 따뜻하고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요. 천장에 단열 공사를 해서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와, 이 책장에 라운드 공간에 있는 책장, 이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인데 그 컬러로 지금 만들어 드려서 전 너무 마음에 드는 공간입니다. 이쪽 라운드 공간으로 이동을 하면 이쪽 부분으로 주방이 연결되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으로 연결되는 비밀의 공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마지막은 현관으로 파이널을 하겠습니다. 자, 이 집에 처음 왔을 때 와, 70평이 넘는 집인데 현관이 정말 요만했어요. 그래서 제가 현관을 확장하자 라고 제안을 드렸는데, 현관을 확장을 했다고 해서 집이 좁아지는 게 아니라 변경 전 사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제가 어떤 말을 하는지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이 부분이 그냥 쓸모없는 복도였는데 이 부분을 전체를 다 현관으로 편입을 시켜서 넓은 현관으로 만들어 드리니까 와, 70평대의 집에 들어온 느낌이 현관에서부터 나게 되는 거죠. 현관 부분에 수납을 많이 만들어 드렸고, 이 부분은 현관 팬트리로 만들어 드렸고, 깨끗하게 가구 마감으로 해서 한 벽면으로 면선을 깨끗이 맞춰 드렸고, 이 부분은 벤치 의자를 만들어 드리고 수납도 서랍 수납도 만들어 드리고, 와, 100켤레 신발장 또 나왔습니다. 전체 자, 이렇게 현관에 수납장을 만들어 드려서 저는 사실 이 집의 현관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입니다. 현관으로 이어지는 알파룸을 오픈한 것도 너무 좋은 설계였고요. 제가 생각해도 로그디자인이 너무 잘해서 여러분 저희 칭찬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로그 솔루션은 여기까지입니다. 분당동의 오래된 빌라, 70평이 넘는 빌라인데요. 공간별로 요즘 스타일에 맞게 저희가 설계를 잘 해드려서 건축주분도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오늘도 너무 뿌듯합니다. 지금까지 로그디자인 강지영 대표였습니다.